사진이 중요하지. 춘혁이 꽂으면 되지. 이게 뭐가 중요해. 보라색에서 충전 잘 안 된다. 보라색이 잘 안 돼.
안 들어온 거 아니야?
저장 끝.
아니야, 불량가. 많이 나와서 오늘 봐봐.
왼쪽으로?
오늘 봐봐.
왼쪽으로? 왜 안 밀려? 어? 왜 댓글이 안 보여?
나는 할 게 없으니까 저거 해놓고 저거 해놔.
댓글이 안 보이냐? 댓글이 없군 아직. 어, 댓글이 안 보여. 댓글이 안 보여 언니들. 됐다. 안녕하세요.
나
안녕 안녕.
어, 내려야 돼.
안녕하시렵니까?
나, 나 없는 거야. 빨리
아버님.
아니, 가 없는데? 얼마야? 오백 원 끼면 안 돼? 오백 원 끼면 안 돼?
어서 들어오세요. 뭐야, 댓글이 아직도 없는 거야, 아무도? 아, 그리움을 망쳐니 빼고 댓글이 없는 거야, 지금?
돈 받았어? 어.
언니들 댓글 안 써줘, 써줘. 빨리 얘기해봐봐. 써, 내가 한번 해보자.
가요, 가.
Hi, hi.
어, 감사합니다.
됐다. 아, 되네. 안녕하세요. 댓글 되네. 안녕하시렵니까?
어, 어제 사만 원.
아, 더워. 아이루, 아이루. 보라색 잘 어울려. 비 많이 와. 어, 그 텃밭에 물 안 줘도, 물 안 줘도 되잖아. 편해요. 비 오면. 근데 비가 많이 와도 안 좋아. 지금 배추들이 난리가 났어. 아, 이쁘다, 이거. 사장님, 요것도.
네.
어, 이거 이쁘다. 아, 니 보이는 거 가깝다, 야. 골뱅이 우디. 왜 근데 골뱅이도 다 뜨, 뜨지? 원래 그전, 그 전에 안 그랬는데? 갑자기 골뱅이가 뜨네? 앉아서라. 텃밭 생각. 어머. 어, 얘도 이쁘다. 얘도 이쁘다. 아니야, 또 방송 시작하면 또 방송만 생각해요. 집에 가서 또 생각하면 되지. 비가 많이 오죠? 고급지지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니, 근데 왜 다들 골뱅이가 붙었지, 오늘? 이상하다. 왜 그럴까? 이게 왜, 뭐 내가 잘못했나? 내가 잘못했나? 뭘? 설정.
아, 그랬어?
그러니까 모자라네. 그럼 넣어야 되네. 그러면 물건 갖다 댔는데.
아이씨, 몰라. 그냥 해. 오빠 오늘 좀 골뱅이가 붙어있거든? 골뱅이, 골뱅이, 골뱅이 빼고, 빼고 보면 돼. 아우, 청남방 이것도 귀엽다. 이것도 되게 귀엽다. 크롭. 안녕하세요.
아, 두 개야? 어, 얼마였나? 삼 호에
이런 것도 예쁘고. 어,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. 아, 참, 그리고, 요거. 색깔은 뭔 컬러?
네.
요거는 컬러가, 소, 얘가 소라네?
네.
아, 근데 컬러를 일일이 보여, 다 보여주기 힘들어. 가디건, 이, 가디건, 걱정하지 마. 가디건 이번 주에 많이 보여줄 거야. 내일도 유티집 갈 거고, 아마 오늘도 있겠지? 가디건 좀 몇 개 있어요, 또. 이것도 너무 이쁘다, 언니들, 이거. 너무 이쁘다. 점퍼형인데 약간 트위드 느낌도 나면서. 가디건 많다, 이.
요 가디건도 이쁘다리. 이렇게 처음엔 청인, 청인데 요것도 이쁘다. 음. 뭔들 없겠어 시장에. 요런 점퍼도 요런 점퍼도 이뻐요. 칼라는 몇 가지씩 있는데 오늘 한 칼라씩밖에 진행 못할 수도 있어. 이거 개 이쁘다. 아니 이거 개 이쁘다 이거. 양면이야.
네.
양면 양면. 안에 털 들어가 있어. 요거 항공점퍼 스타일로 약간 야상 느낌도 나면서 뒤집어 까입으면 퍼야 퍼. 칼라도 세 가지나 있고 이렇게 퍼 느낌 나, 퍼 느낌도 나면서 야상 느낌도 나면서 완전 이쁨. 응, 다 이쁨. 약간 이쁜 거만 보여주지. 이렇게 이렇게. 이것도 이쁘죠? 아, 이쁜 거 많아요. 이런 청치마도, 청치마 벨트 세트인데 청치마도 이뻐. 이렇게 이렇게 얌전히 블라우스도 있고, 이것도 니트로 된 니트로 된 거거든? 브라우스처럼 티처럼 입는 거. 아, 이쁜 거 많어. 내가 이제 뭐 있나 딱 보여주고, 그 중에 내가, 내가 이제 몇 가지 또 진행할 거예요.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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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전한 이쁘지? 여기다가, 이렇게 반바지. 여기다가, 이렇게 입어도 이쁘지? 칼라 세, 세 가지 칼라. 이것도 칼라 세 가지 칼라. 이 색깔도 이쁘다. 음. 이 칼라도 이쁘네요. 이렇게. 요거, 이렇게. 그리블 멍청 언니 어쩔 수 없어요. 언니는 초극 작은 사이즈로 가야 되는데, 언니가 워낙에 작아, 워낙에 작아. 이렇게. 언니가 워낙에 작아. 저번 주 방송 있었어. 저번 주 방송 이틀 했어. 이쁘지? 근데 이 사이즈 맞아야 되지, 이거는. 저번 주 방송, 첫거 방송 놀면서 했잖아.
자, 언니 이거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. 모르겠어, 모르겠어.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저번 주 방송에서 청과방송 이렇게 입어도 이쁜데 유튜브에서 뭐가 바뀌었나? 이렇게 살짝 단추 풀러가지고 묶어도 이뻐. 오늘은 왜 닉네임이 골뱅이가 붙는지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이렇게 해서 단추 살짝 풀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스커트라든지 모직바지 같은 거, 청바지다 입으셔도 이쁘다. 이렇게 슬랙스, 슬랙스다 이렇게 블라우스 느낌으로 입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. 오, 치마 이쁘다 이거. 여기다가 폴라 입고.
네, 사장님, 오늘?
아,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숫자가 다 붙어 오늘.
아, 이거, 이거. 네. 또 남은 거 있으면 주세요. 올게요.
이거 조끼 너무 이쁜 것 같아. 아니 이거 조끼 라쿤, 리얼 라쿤. 오늘 왜 닉네임 이상하지 진짜로?
예.
숫자들이 다 붙어. 숫자는 빼고 빼고 봐야 될 것 같아 오빠.
아.
골뱅이하고 숫자 빼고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보면은 자 이렇게 비 십칠, 일구일칠, 우디 이렇게 옆에 뭐 와이 육 이렇게 막 붙어.
음.
그냥 닉네임하고 앞에 골뱅이하고 골뱅이 빼고 봐야 돼. 여기다가 부츠 신고 폴라 입고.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하지? 닉네임 다 이상하네. 아이 몰라 몰라 나도 뭔지 몰라.
이러면
언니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. 뭐 왜, 왜, 왜 그런지 모르겠어.
이게 변경이 됐대. 다시 하고 올게요. 그러잖아.
아니야. 그 언니들이 변경도 안 돼. 봐. 로즈 언니도 여기 옆에 붙잖아. 뭐 저기 유튜브에서 뭐가 변경이 된 건지 몰라 몰라. 아, 이제 신경 싫어. 어쨌든 오빠 뒤에 이름 닉네임 뒤에 그 숫자하고 좀 안 봐도 돼. 안녕하세요. 골뱅이 뒤에 그냥 그 글씨만 봐. 거기도 그렇지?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잠깐만.
물건 아예 안 들어와가지고. 어, 아마 목요일까지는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다음 주에 넣어야 할 것 같아.
이상하다. 뭐 누른 게 없는데? 어, 자망경이 안녕. 누른 게 없는데 왜 그러지? 그냥 해, 그냥 해. 다른 방 안 건다고?
껐다 킬까? 껐다 켜서 또 그러면 그냥 하자. 언니들, 껐다 킬게. 유튜브, 틱톡은 아니고. 껐다 켜서 또 그러면 그냥 해요. 오케이. 껐다가 다시 바로 켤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이상하다. 뭐가 좀 이상한데?